안녕하세요. 다시 영상을 틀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제가 앞선 여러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그랬어요. 그냥 간략하게 주식 매매, 단순히 주식 매매에 한한 얘기만 드린다면 종목 검색은 어떻게 하시라 라고 꼭 얘기했을 거예요. 종목 검색은 제가 여러분한테 다시 얘기하지만 거래대금 상위 1위부터 100위까지를 하루에 틈나는 대로 계속 돌려보세요. 무엇을 보냐? 차트와 거래대금만 확인하세요. 그 회사가 무슨 회사고 그 회사가 무슨 테마가 있고 그 회사가 뭐가 있고 주도주가 어떻고 테마주가 어떻고 그 종목이 뭐가 아무 상관없어요. 그냥 그 종목의 이름과 그 종목의 차트와 그 종목의 거래대금만 체크하세요. 그래서 하루에 거래대금 상위 1위부터 100위까지를 틈나는 대로 돌려보세요. 그게 첫 번째. 두 번째, 그 다음에 체크할 거는 신규주 25년 신규주를 순서대로 나열된 거를 또 체크를 하세요. 무엇을 본다? 일봉 차트와 거래대금만 확인하세요. 알았죠? 그래서 제가 얘기했던 여러 자리들이 있죠? 하여간 종목 검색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제가 다시 말씀드려요. 저 틈새 개미는 요즘 대선은 관련해서 대선주가 조금씩 꿈틀대죠. 저는 대선 뭐 한다 그래서 대선 관련주 검색 자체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물론 과거에는 했어요. 그러나 최근 한 3년 안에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드리지 않는 거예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뭐냐? 그럼 틈새개미 너는 매수란 무엇이냐? 제가 생각하는 매수란 제가 볼 때, 제가 틈새개미가 볼 때 이 가격에서 매수를 하면 그게 가장 안전한 자리다라고 생각되는 그 자리에 왔을 때 매수를 합니다. 구매를 합니다. 그런데 저는 주식을 매수할 때 저는 상품을 구매하는 구매자의 신분으로, 그런 구매자의 관점으로, 구매자의 시선으로 주식을 삽니다. 그리고 돈을 지불합니다. 어떻게 하면 싸게 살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제가 가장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는 생각들을 하면서 물건을 구매하는 구매자의 신분, 구매자의 태도, 구매자의 시선, 구매자의 관점, 구매자의 안목, 구매자의 그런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거를 총 종합해서 마지막에 오른쪽 손가락으로 마우스를 클릭해서 매수를 합니다. 틈새개미가 생각하는 매수란 이 세상에서 이 종목이 지금 현재부터, 과거는 필요 없습니다. 지금 현재부터 앞으로 5분 후, 10분 후, 20분 후, 30분 후, 1시간 후, 오늘 종가까지 가장 안전하고 가장 제가 생각하는 좋은 가격이다 생각했을 때 저는 구매자의 신분이 됩니다. 그래서 매수를 하고 오른쪽 손으로 마우스를 클릭해서 매수합니다. 자, 여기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주식을 매수할 때 어떤 생각, 어떤 관점, 어떤 마인드로 매수를 하시는지 물어보고 싶어요. 자, 두 번째, 틈새개미가 생각하는 매도란 여기서부터는 다른 마인드를 갖습니다. 나는 철저하게 물건을 판매하는 판매자가 됩니다. 판매자의 신분이 됩니다. 판매자의 신분이 가져야 할 태도를 갖고 관점을 갖고 시점을 생각하며 물건을 매도합니다. 주식을 매도합니다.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마인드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? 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저는 가장 수익이 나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게 맞지만 가장 안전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러면 가장 안전한 자리는 어디냐? 그거는 어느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. 신만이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신이 아닙니다. 그러면 제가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제가 생각을 해봅니다. 저는 매도자의 신분과 매도자의 생각과 관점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종목이 어느 시점에서 어느 가격에서 매도를 해야지 가장 수익이 많은 자리인가라는 거를 생각하면서 매도를 진행합니다. 물론 한 번에 매도를 할 수도 있고 두 번에 나눠서 매도를 할 수 있고 세 번에 나눠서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관점은 정확하게 얘기한다면 가장 안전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게 원칙입니다. 이 원칙은 틈새개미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우선하는 원칙, 가장 첫 번째 원칙은 이 자리가 가장 안전한 매수 자리라서 매수를 했고 가장 안전한 매도 자리라 생각을 해서 매도를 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신이 아니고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자리에서는 두 번에 나눠서 매수를 하고 세 번에 나눠서 매수를 하는 경우도 있고, 어떤 자리에서는 한 번에 매도를 하는 경우도 있고 두 번에 나눠서 매도를 하는 방법이 있고 세 번에 나눠서 매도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거는 어떤 상황과 어떤 시점과 그 가격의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매수하는 방법, 매도하는 방법을 달리합니다. 각각의 다른 관점에서 볼 수 있는 시선과 안목과 그리고 마인드 컨트롤, 그리고 편안하고 즐겁게, 그리고 항상 평정심을 가지면서 종목을 대할 때는 제3자의 시선이 돼서 무관심합니다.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저는 매매를 합니다. 지금 이 매수와 매도가 지금 현재 틈새 개미가 매매를 하는 원칙입니다. 어떤 분들이 이 원칙을 알려달라 해서 어제 제가 그 유튜브 두 분 있죠? 두 분이 저에게 틈새개미가 매매하는 방법을 유튜브에서 한번 언급을 정확하게 좀 해달라는 거예요. 저는 분명히 앞에서 계속 설명을 드렸거든요. 그런데 그 두 분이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영상으로 남긴다고 했습니다. 자, 틈새개미가 생각하는 매수란, 틈새개미가 생각하는 매도란, 그리고 매수와 매도를 할 때 그 매수자와 매도자가 어떤 생각과 어떤 관점과 어떤 위치와 어떤 마인드 컨트롤로 매매를 하는지에 대한 생각을 여기서 다시 말씀드립니다. 저는 방금 얘기했던 이 모든 거를 가지고 매수와 매도를 진행합니다. 이상 틈새개미의 매수, 매도, 그리고 틈새개미의 마인드 컨트롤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